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십구, 이십 대 국회의원이자, 어, 부산 남구을 국민의힘 부산 남구을 당협위원장인 이언주입니다. 어, 저는 강서 보선 참패가 있기 직전에 국민의힘 윤리위원회로부터 주의 촉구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대로 가면 총선 폭망한다. 어, 대통령에게 줄 서면 장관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 아닌가, 아, 이런 경고성 발언이 문제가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자유화 그리고 세계화 시대 이후의 세대인 X세대입니다. 어, X세대도 이제는 벌써, 어, 중년이 되었습니다. 저희 세대는 진실을 진실대로 말하지 못하고 옳고 그름을 직시하지 못하며 권력, 강자의 눈치만, 어, 보는 것은 저희처럼, 어, 자유를, 어, 몸으로 체득한 세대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저희 밑에 엠지세대는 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중년이 되었지만 적어도 이 시대 대한민국의 중추세대에 있어서 자유란 반공이나 정치적 레토릭이 아니라 우리의, 우리가 각자 사상과 양심을 지키고 자유의지로 의사를 결정하고 자유롭게 생각하는 것을 발언할 수 있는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말하는 자유가 뭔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정당한 비판을 하지 못하고 눈치나 보면서 줄 서는 정치는 그 자유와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한 징계를 각오하고 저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주말은 꽃다운 여러 국적의 젊은이들을 포함한 백오십 명이 넘는, 어, 희생자들이 발생한 이태원 참사 일 주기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그 추모식이 야당이 주도하는 정치 집회란 이유를 들어서 참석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사고가 난 직후 대통령은 오 일간 연속 분향소를 찾았지만 한 번도 유가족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도 위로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역시 참석하지 않겠다는 말에도 정치 집회다, 야당이 주도하는 집회다 이런 색깔을 입혀서 그분들을 마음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는 명백히 불가항력에 의한 사고가 아니라 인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고는 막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막을 수 있었던 사건은 불가항력의 사고가 아닙니다. 그, 사, 그 사건을 막을 수 있었다라는 것은 아마 많은 국민들이 마음속으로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절박한 신고와 경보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걸 다 들었습니다. 관할 파출소에, 관할 파출소에 다급한 지원 요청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사고를 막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의 안전관리를 위해 파견되어야 할 많은 경찰 인력들이 인근의 시위 현장과 대통령실 경호에 가 있었고 축제에 쏟아져 나온 국민들의 안전은 뒷전이었기 때문입니다. 대통령, 장관, 경찰청장, 고위공직자들 모두가 헌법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국민 전체를 위해 봉사하는 게 우선이 아니고 자신의 안위와 체면, 그리고 더 높은 분들을 잘 모시는 게, 더 높은 분들을 잘 모시는 게 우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인사권이 공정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장에서 묵묵히 자기 맡은 바 임무를 열심히 충실하게 한 사람보다 줄 잘 서고 눈치 빠른 사람들 위주로 인사권이 남용되고 조직원들은 그 원리에 충실하게 자기 출세와 자리를 위해서 열심히 눈치 보고 줄 서는 우리 공직사회의 생태계와 문화가 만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인 백날 만들고 일선 현장에 백날 처벌하고 법 새로 백날 만들어 봐야 그 생태계를 고치지 못하면 이 현실은 전혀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최고 책임자인 윤석열 대통령의 역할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추도식에 오셔서 함께 슬퍼하고 현장의 정서를 공감하면서 대한민국은 아부하는 간자들보다 민의를 받들고 현장에서 열심히 뛰는 공직자들이 평가받는 나라임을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전혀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가 정치 집회입니까? 대통령이 집권당이 철저히 외면하는데 유가족들이 야당이라도 찾아가지 않으면 어딜 가겠습니까? 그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끔 몰아붙여놓고 지금 와서 야당이 주도하는 정치 집회라서 안 간다. 이게 무슨, 무슨 말입니까? 설사 야당이 주도하면 어떻습니까? 중요한 건 국민인 돌아가신 영혼들이고 그 유가족들입니다. 얼마든지 가서 야당과도 대화하고 악수하고 그들의 서러움을 어루만져 주는 게 뭐가 그리 어렵습니까? 그렇게 하는데도 만약 야당이 계속 몰아치고 공격하면서 쓸데없는 것으로 정쟁화하면 그때 가서는 아마도 국민들이 야당을 비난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국민을 믿으셔야 합니다. 다소 다른 의견으로 야당을 지지한다고 해도 그들도 국민들입니다. 싫든 좋든 국정의 파트너입니다. 민주정치는 지분을 인정하고 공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날카롭게 논쟁하고 서로 비난하다가도 서로의 지분을 인정해야 됩니다. 야당의 지분도 양당제 하에서 결이 다른 당내 지분도 존중하고 대화를 나누고 조율할 수 없다면 그것은 윤 대통령께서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자유민주주의의 정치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구나 대통령은 정치가 아니라 통치를 하는 자리입니다. 자신을 뽑지 않은 국민들, 자신을 미워하는 국민들도 다 통치의 대상인데 어째서 그들을 차별합니까? 지금 야당의, 아니 여당의 대표가 아니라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그럴 거면 윤 대통령께서는 대통령 하겠다고 나서지 말았어야 합니다. 야당은 척결의 대상이 아니라 경쟁의 대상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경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은 국민들의 민심입니다. 물론 싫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각자의 사적인 감정일 뿐입니다. 권력을 사적으로 행사하는 것은 공직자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 구성원들에게 호소합니다. 더 이상의 갈라치기를 그만하고 진짜 통합으로 나가야 합니다. 적어도 인간으로서의 슬픔이나 감정을 함께 해야 합니다. 저는 정치는 이념 이전에, 이념 이전에 인간성 회복부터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별법을 두고 세부 논쟁을 하던가 세부적인 정책을 두고 논쟁하는 것은 얼마든지 하십시오. 그러면 누가 옳은지를 국민들이 판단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나라를 네 편 내 편 나누고 진실과 옳고 그름조차 그 편에 따라서 나뉘어 달리 말하는 이 우스꽝스러운 코미디를 우리는 이제는 중단해야 합니다. 외교도 마찬가지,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입니다. 전 정권, 즉 반대편이 외교에서 어느 쪽에 치우쳤다면 중심을 잡아야지 민의를 무시하고 청개구리처럼 널뛰기에서 그 반대쪽 끝으로 가는 어이없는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핵오염수 건도 야당이 주장한다고 그 반대 극단으로 가서 다수 국민의 뜻을 대변하지 않고 대변하지 않거나 해병대 채상병 사망건, 홍범도 장군 그리고 독립영웅의 문제, 양평 고속도로건 이 모든 분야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자들을 모두 적으로 돌리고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그것은 자멸의 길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드려야 합니다. 스스로 진실과 정의를 요구하고 국민을 대변해 줄 것을 요구하는 우리 국민 다수의 목소리를 외면함으로써 그 결과 여당과 대통령의 행위 때문에 그 결과로 민심이, 그 반사적 이익으로 민심이 야당으로 가는 것이지 그 자체가 문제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스스로에게 원인이 있었습니다. 보선 참배 이후 변화하겠다고 너도 나도 얘기합니다. 그런데 뭐가 변화인지 저는 의아합니다. 새로운 인물을 내세워서 화장하고 분칠해 본들 이제 국민들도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십 년, 이십 년 계속 속아왔습니다. 여야 가리지 않고 허구한 날 이 코미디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국민들의 비판을 받던 태도, 그 노선, 그 길, 이런 것들을 반성하고 바꿔야 진정성이 있는 반성이라고 믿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태원 참사를 가지고 그 쌀쌀맞게 사무적으로 대하던 그 태도를 버리고 유가족들과 소통하고 진정으로 함께 슬퍼하고 그리고 만나서 얘기하고 야당과 토론하고 이것이 될 때 국민들은 반성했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사람 하나 내세워놓고 분칠한다고 그게 반성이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지금 이 수준 높은 국민들의 수준을 아주 우습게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일팔 묘역을 찾아서 백날 참배해 보십시오. 민주주의나 민의를 무시하는 권위적 태도로 어떤 진심을 느끼겠습니까? 그런데 참배해서 사진 찍고 쇼하는 거 이제는 저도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오일팔 묘역을 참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정신이 뭔지, 민주주의가 뭔지, 권위적 태도로 인해서 희생된 사람들의 서글픔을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제대로 공감하는 것이 바로 반성의 출발점일 것입니다. 야당에게 주도권 뺏긴 이태원 참사 추도식, 야당에게 주도권 뺏겼으니까 이제 안 가겠다고 하는 정권, 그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하는 야, 여당을 보는 국민들 눈에 오일팔 묘역에 참배하는 행위는 그저 쇼로 비칠 뿐일 것입니다. 박근혜 정권 시절에 세월호 사건이 터졌습니다. 저는 그때 박근혜 정권보다도 지금 이 정권이 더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때 그 정권은 쌀쌀 맞았지만 형식적으로라도 할 일들을 했습니다. 이주영 장관이 그때 오랫동안 현장에 머물면서 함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때 제가 민주당에서 저렇게 여당이 노력하고 하는데 대화도 하고 계속 공격만 하지 말고 대화를 해서 이 문제를 잘 결론을 내자라고 설득했더니 그때는 민주당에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는 누구 편이냐? 라고 핀잔을 받았습니다. 극렬 지지층의 잔인한 말들도 우리는 얘기를 해야 됩니다. 놀러가서 죽은 사람들 때문에 왜 이렇게 난리들이냐 이런 얘기를 듣는 유가족들의 아픔을 생각해 보십시오. 놀러가면 죽어도 됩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이런 잔인한 얘기, 이렇게 인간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얘기를 하는 것을 보면서 그 지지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 그걸 말릴 수 있는 것이 저는 지도자고 민주적 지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주의 파괴하는 문자 폭탄에 양념이라고 했던 전 대통령의 한마디에 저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민주당 시절에 수만 개의 문자 폭탄 아마 제가 제일 많이 받았을 겁니다. 듣기 싫은 소리 한다고 문자 폭탄을 밤새 받아서 한숨도 못 잤을 때, 그때 아마 당대표 시절이었던가 싶은데 그때 양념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것은 바로 이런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용기를 내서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제발 하지 말라고요. 누가 어느 편이 말하든, 말하든 간에 저는 진실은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상대가 싫어도 그가 진실을 말한다면 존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느 편이 주장한다 해도 옳고 그른 게 변할 수는 없습니다. 내 편이면 옳은 것이고 경쟁자가 주장하면 그른 게 되는 세상은 잘못된 세상입니다. 진실과 정의는 유불리에 따라서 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 조국 사태 당시에 전 정권의 내로남불에 대해 비판하면서 삭발을 했습니다. 그때 보수들은 환호하고 민주당 지지자들은 저한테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저는 똑같은 이언주입니다. 너는 누구 편이냐를 묻지 마십시오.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옳은가를 두고 토론하고 타협할 수 있는 정치를 바랍니다. 이대로면 우리 사회는 어떤 결정도 하지 못하고 정치가 모든 분야의 발목을 잡는 상황이 계속될 것입니다. 저는 보수가 달라지길, 적어도 전 정권보다는 낫길 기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랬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중도보수 통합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후회합니다. 그때보다 훨씬 더 나빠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보수의 가치도 중도의 유연함도 공적 책임감도 그때 우리에게 통합을 제시하면서 다짐했던 그 어떤 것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다른 세력과의 공존에 대한 약속도 여러 파동에 휩쓸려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젠 진정성 없는 통합 같은 거 믿지 않습니다. 젊은 정치인들을 감언이설로 설득해 끌어들이고 그 이미지를 소비하는 기득권 정치에 이용당하는 일 더 이상은 하지 않겠습니다. 양당제의 기득권 질서에 순응해버린 저 자신을 반성합니다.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잘못을 조금이라도 만회한다는 심정으로 용기를 내어 할 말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여러 번 말했지만 이대로면 국민의힘의 공천을 받는 것 자체가 불명예스러운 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떳떳하지 않고 제가 할 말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제가 생각할 때 그 옷을 입고 국민들한테 뽑아달라고 얘기하기 부끄러운 상황에서 그 당으로 출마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묻습니다. 저도 어떤 결론을 내린 건 아니지만 만약에 이대로 계속된다면, 정말 이대로 계속된다면 저는 제 힘으로 돌파하겠습니다. 무소속을 나가든 신당을 만들든, 아니 그것도 아니면 제가 힘이 붙이면 차라리 이런 정치 안 하고 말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바랬던 국민들이 무엇을 기대했는지 돌아보기 바랍니다. 더 나은 내일, 더 나은 대한민국을 꿈꿨습니다. 그래도 제가 경선 때 지지했던 후보도 아니고 그때도 많은 우려를 표시했지만 그래도 기왕 당선되신 거 설마 그전 정권보단 잘하겠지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희망이 없어졌습니다. 안보와 경제 위기 속에서 민생 도탄에 고통받는 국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정치를 하고 그것이 그것으로부터 보람을 찾는 게 제 꿈입니다. 주말에 추도식이 있습니다. 저는 이 추도식에 참석해서 아픔을 공감하는 데서부터 그리고 그 잔인한 말들에 대해서 이건 아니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용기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이런 문제에서까지 네 편 내 편을 나누는 것은 그것은 인간의 도리가 아닙니다. 정치는 이념 이전에 인간성 회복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계기를 이번 주말에 추도식에 만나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